영적 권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정 내에서 남편의 권위, 또 부모의 권위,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자들이 있잖아요. 또 직장 내에서 고용주 내지는 상급자의 권위, 권위자에 대해서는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죠. 또 권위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서 어떻게 그 공동체를 다스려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마지막으로 언급하는 것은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부터 영적 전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천지차이입니다. 신앙생활하는데 천지차이예요. 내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간에 대적자들은 마치 좀비처럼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을 해와요. 이 좀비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닥공, 닥치고 공격. 끊임없이 공격을 해온단 말이에요. 무조건 공격을 해온다는 거예요. 또 한편 생각해 보면은 이 대적자들의 입장에서 어제 아래까지만 해도 나의 종이었어요. 나의 종이었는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기와 질투 때문에 끊임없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전쟁에서 2등은 없어요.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첫 번째로 싸움의 대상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봉독했던 12절 상반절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대하는 것이 아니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혈과 육이라는 것은 육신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내 남편이 아니에요. 이웃 교회가 아니에요. 목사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결혼을 하고 그 가정의 주도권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남편하고 끊임없이 주구장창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싸워서 가정의 주도권을 쟁취해야 된다. 또 옆에 사람들이 맞아 맞아 이렇게 또 응원을 해주기도 하는 겁니다. 응원해주는 사람이 교회 집사예요. 성경에 그런 내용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내는 남편에게 뭐라고 했죠? 순종하라 그랬어요. 순종하라. 그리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고 했어요. 그게 성경의 원리인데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주구장창 싸워야 된다. 주도권을 쟁취할 때까지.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또 어떤 교회는 이웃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이웃 교회를 마치 경쟁 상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웃 교회가 잘못되어지고 이웃 교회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은 좋아하는, 괜히 좋아하는 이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웃 교회는 우리의 형제들입니다. 윈윈 해야 돼요. 우리도 잘 되고 이웃 교회도 잘 되는. 물론 이단 교회는 아니겠지만요. 싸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듯이 전쟁에서 적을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죠. 12절 하반절에 보니까 우리의 그 싸움의 대상들이 누구냐 하면은 12절 하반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통치자들과부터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일반적으로 천사들에게 붙여주는 이름이에요. 그리고 어둠의 세상을 주관하는 자들은, 악한 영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도 어둠의 세계를 주관해요. 어둠의 세계는 악한 영들이 주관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하늘은 제1층천, 공중, 다시 말해서 스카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거처하는 장소를 말하는 거예요. 총칭해서 악한 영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 전쟁 상태에 있는 우리는 이 악한 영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데, 먼저 이 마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귀는 사탄이라고도 하죠. 마귀라고 하기도 하고 사탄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마귀의 존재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이 마귀가 있다는 사실을, 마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영적 전쟁에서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C.S. 루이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은 마귀가 가장 조종하기 쉬운 존재는 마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 마귀가 가장 조종하기 쉬운 존재는 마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라. 마귀의 존재가 여러분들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마귀는 악한 영들 중에서 대장이에요. 성경에서 이 마귀나 사탄은 절대로 복수로 나오지 않습니다. 단수로 나와요. 그리고 이 마귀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은 던진다, 갈라놓는다 이런 의미 있어요. 갈라놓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마귀라고 하는 이름이. 이 마귀는 자신의 이름처럼 관계를 갈라놓는 일을 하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 사이를 갈라놓아요. 이혼시키려고 해요. 부모와 자녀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부모가 자식의 몸에다가 총을 쏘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가 그 배후에서 역할을 한 거예요. 고용인과 피고용인 사이, 성도와 성도 사이, 목사와 성도 사이를 갈라놓는 일을 하는 자가 바로 이 마귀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은 마귀의 손아귀에 놀아날 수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11장 3절 말씀에 보면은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관계가 좋았습니까?
그 관계가 좋았는데 그 사이에 누가 들어갔습니까? 뱀, 즉 마귀가 들어가서 그 하와를 미혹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사이가 불편한 관계가 되어지고 서로 핑계를 대는 그런 관계로 바뀌어버린 것이죠. 고린도 교회는 성도들 간에 사분오열이 되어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지도자인 바울조차도 불신하게 되는 일이 벌어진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은 이 모든 일들이 그 배후에 마귀가 있다, 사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권면을 합니다. 다른 성도들을 용서해라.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다. 고린도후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내 생각과 다른 성도들이 있다고 해서 그 성도들과 싸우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마귀는 관계를 갈라놓는데 간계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11장 11절 상반절에 보니까 마귀의 간계라는 말이 나오죠. 이 간계라고 하는 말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 method라 해가지고 기술, 전략, 속임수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런 전략이 있는데 그 전략이 뭐냐 하면은 참소예요. 참소. 마귀는 사람과 사람을 참소시켜서 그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참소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침소봉대시키는 거예요. 침소봉대라고 하는 말은 침을 방망이로 만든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작은 것을 크게 부풀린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의 약점을, 상대방의 실수를, 상대방의 죄를 아주 크게 부풀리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마귀가 하는 일.
마귀는 하나님과 그 욥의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서 욥의 그 죄를 침소봉대시켰어요. 욥의 신앙은 정말 순수한 신앙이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욥이 까닭없이 믿음 생활을 그렇게 잘할 리가 있겠느냐? 이게 침소봉대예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 주셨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지, 까닭없이 이유 없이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길 리가 없다. 마귀는 이렇게 침소봉대, 참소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의 약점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그 실수에 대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의 그 죄에 대해서 침소봉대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덮어주고 가리워줘야 되지, 오히려 그것을 더 부풀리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은 이건 마귀에게 속는 일이란 말이에요. 마귀가 배후에서 역사에서 그런 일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악한 영들 중에서 귀신들입니다. 이 귀신들은 오늘 봉독한 말씀에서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영들, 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귀신들은 절대로 단수로 나오는 적이 없어요. 복수로 나옵니다. 이 귀신들은 마귀의 졸개들입니다. 마귀의 부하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졸개들이라고 해서 부하들이라고 해서 만만하게 봐서는 안 돼요. 먼저 이 귀신들은 조직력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 보면은 통치자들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통치자들이라는 말은 영어 성경에 룰러라고 되어 있는데 그 조직력을 말하는 거예요. 조직력은 아주 무서운 힘을 발휘하죠.
또 능력이 있어요. 귀신들은 능력이 있고 그리고 권세가 있어요. 이 마귀는 이런 귀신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일을 마음껏 거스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coughs> 하나님의 자녀들을 자빠뜨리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면 끝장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영적 전투에서 어떻게 하면 승리를 할 수가 있는가라는 거예요. 답은 간단합니다. 강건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봅시다. 강건해야 된다. 강건해야 된다. 강건해야 되죠. 군인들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훈련을 하는 거예요. 군인들은. 운동선수들도 보십시오. 운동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지난 겨울부터 그냥 끊임없이 체력 단련을 하고 기술을 익히고 강해지는 거죠. 운동선수들이 뭐 연봉 5억을 받고 10억을 받고 하는 것이 그냥 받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한번 운동선수들, 축구선수나 야구선수가 주변에 있으면 한번 근처에 가보십시오. 그 사람들의 몸이 얼마나 강한지. 강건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요, 첫 번째로는 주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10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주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중요한 키예요. 열쇠예요. 주님 안에서 주님과 끊임없는 교통을 할 때에 그 영적 싸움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그과의 관계 속에서 이 교통이 되어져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적 싸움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군인이 전쟁을 하는데 만약에 보급품이 지원이 안 된다면은 그 군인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임진왜란 때만 해도 한번 보십시오. 왜군이 쳐들어와서 저 부산부터 시작해서 급속도로 이 북쪽으로 쳐들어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제일 앞장선 군인들이 빠른 속도로 쳐들어가서 땅을 점령을 했지만은 보급품이, 물자들이 보급이 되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보급이 되어야 되느냐면은 배로 이렇게 남해로 해서 서해로 해가지고 그 앞쪽으로 가는 군인들에게 보급품을 보급해야 되는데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바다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다에는 이순신이라고 하는 장군이 떡하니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해상에서는 번번이 이순신한테 깨지는 거죠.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에게 보급품을 지급할 수가 없으니까 전쟁이 그냥 빨리 끝날 수가 없잖아요. 지지부진하다가 결국은 그냥 끝나버렸어요. 총알도 지원이 되어져야 되고 식량도 지원이 되어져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원이 안 되는 거예요. 6.25 때만 해도 그렇잖아요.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했는데 뭐 원산에 상륙을 하니 아니면 동해안에 있는 장사에 뭐 상륙을 하니 아니면 군산에 상륙을 하니 말들이 많았죠, 사전에. 그런데 결국은 인천에 상륙을 했어요. 그리고는 허리를 잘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 있던 그 북한군들이 보급로가 다 차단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죠. 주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영적 싸움에서 승패의 중요한 키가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교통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셔야 되는데 그 필요가 공급이 안 되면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에 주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여러분, 물어볼까요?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서 거하고 계십니까? 주님 언제 만나셨어요? 주님 음성 언제 들으셨어요?
주님 안에서 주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10절에서 읽었죠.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악한 영들은 비록 마귀의 졸개들이지만 우리의 힘으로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 힘으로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에 이미 패배한 사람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을 덧입고 하나님의 힘으로 싸워야 이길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과 골리앗과의 싸움을 한번 보십시오. 자연인으로서 다윗은 절대로 골리앗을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훈련 상황이나 그리고 장비를 갖춘 상황이나 그리고 덩치라고 하는 측면에서 봐도 무엇 하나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알았어요. 내가 내 힘으로, 자연인의 힘으로 나가면 이 싸움에서 나는 질 수밖에 없고 맞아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힘으로 나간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는 순간 이 싸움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과 골리앗과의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골리앗이 아무리 천하장사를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잖아요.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천하의 그 골리앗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장을 해야 돼요. 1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여기서 전신갑주라는 것은 전쟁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말하는 겁니다. 공격형 무기도 있을 것이고 방어형 무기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영적 장비예요.
오늘 봉독하지 않았던 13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전투용 허리띠, 호심경, 신발, 방패, 투구, 금 등 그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이런 내용들은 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좋거나 싫거나 영적 싸움을 해야 될 존재들입니다. 사람들입니다. 이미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영적 싸움에서 패배해서 많은 고통 중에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주님 안에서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매 순간 주님과 교제하는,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하나님의 능력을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적 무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시고 승리의 쾌거를 부르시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영적 싸움에 돌입을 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원수 대적자들은 마치 좀비처럼 끊임없이 공격을 해오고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해옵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지는 순간 우리의 삶은 피폐해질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지옥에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2등을 해서도 안 되고 져서도 안 됩니다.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 안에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이 영적 싸움에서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되 고군분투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승리해버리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승리의 개가를 즐겁게 부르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